와, 이걸 찾아야 올 수가 있어. 이거 못 찾으면 못 와요, 여기. 거울 맛집이네. 바로 옆에는 이렇게, 여기 좌석이긴 하네요. 특이한 인쇄기인가? 이렇게 되어 있고, 거울 엄청 커요. <laughs> 여기가 1층이고 이제 이쪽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썸네일 찍어야지. 어우, 다리 길어 보이게 나온다. 안녕하세요. 좌석이 3층부터 있나요?
3층, 4층, 1층이요.
3층, 4층, 1층이요?
3층, 4층, 5층. 여기 9층이고요.
아, 좌석 먼저 보고 와도 될까요?
네.
아무도 없어. 날 너무 잘 잡고 왔다. 어떡해. 너무 예뻐요. 미친. 와, 그림이다. 이게 3층의 모습이고요. 쉐어 테이블인 것 같아요. 쉐어 테이블로 이렇게 되어 있고, 자리 아래에는 이렇게 콘센트가 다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인테리어. 4층 한번 볼게요. 군데군데 이렇게 포인트도 있고, 와, 나밖에 없어요 지금 카페. <laughs> 이렇게 예쁜 공간에. 여기에도 이제 거울이 이렇게 있고요. 세상이 너무 예쁘다. 시간대도 너무 잘 맞춰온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약간 둘러앉는 구조의 카페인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 메뉴는 뭐예요?
방산 라떼가 네, 방산 라떼라고 방산시장 이름 따서 만든 건데 꿀이랑 크림.
당산라떼요? 아, 방산라떼. 네. 네네. 네, 이걸 제가 카페에서 이거를 찍었는데 주변 음악 때문에 안 들려서 지금은 이건 더빙을 합니다. 지금 이게 무슨 표정이냐면 음료를 딱 먹자마자 생각난 표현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말해도 되나 싶어가지고 지금 약간 애매한 표정이에요. 약간 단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이걸 이렇게 말해도 되나 싶은데 약간 번데기 단맛이 나. 약간 번데기 고소한 맛이 나요. 근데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분위기가 너무 좋아. <laughs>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네. <laughs> 뭐라 그런 거야 저때? 일단 마스크는 써야 된대요. <laughs> <laughs> 제 쉬었다 갑니다.